Wow. Wow.
Wow.
음식이.
아. 아, 저 기계.
어, 맛있겠죠?
돈마호크 너무 맛있지.
좀 빠진 곡이에요.
조니 스티브.
오. 오, 오.
오.
Anything that goes bump in the night. If you need me, just call me. You know I'm gonna be right.
약간 그 스케이트보드 게임하는 것 같다, 이렇게.
아, 그러네.
캐릭터 딱 골라가지고.
안녕하세요. 혼자 산 지 이 년 된 배우 설인아입니다.
어우, 커튼 이야.
채광이 좋네.
강원도 살아요?
양평 쪽 사시나? 너무 좋다.
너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와, view가 너무 좋다.
웃고 있는 걸. 이건
고라니다, 고라니. 고라니다, 고라니.
에이, 거짓말.
진짜요, 진짜.
집에 고라니가 있다고?
와.
근데 진짜 많이 목격해요.
냉장고 작은 거 쓰시네요.
우리 집에 갖다 놔야 되는데 저 냉장고.
뭐야?
화장품이요.
오. 아, 세, 그러니까 세수도 안 하시고.
잘, 아침에 근데 세안을 잘 안 해요.
아, 진짜요?
그러면 며칠에 한 번 씻으세요?
그걸 그걸, 그걸 여배우한테 할 소리
저 그러면 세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공통점 찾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아니, 저녁에 이틀에 한 번 정도 씻어요?
저, 저녁에 무조건 씻.
아, 저녁에는?
첫 번째 공통점 찾기 실패.
아무것도 들지 않은 빈 두 손 느린
아, 누가 미쳤네.
마음은 느슨해져만 가.
반신욕할 때가 최고예요.
아, 그러겠다.
아, 근데 기분 좋겠다, 되게.
어, 눈곱 뗀다. 그래, 눈곱 떼네요.
아유.
다들 뛰어요.
네,
어? 저거 착장이 약간 우리 쪽인데?
아.
완전 스트리트하게 입어요, 저는.
어디 가시길래?
어디 캠핑 가나?
등산 가는 것 같은데?
자전거 타시나?
짐이 많은데?
뭐야, 여기 뭐야?
이게 뭐야?
이 집이에요?
객실카드?
뭐야?
이거 모텔 아니야?
네, 여기는 단골 무인텔이에요.
무인텔 하세요?
저거 아니에요? 대리 안 잡혀서 잡으신 거 아니에요?
아, 양평에서 한 잔 때리고? 아.
제가 자주 다니는 무인텔이고 어...
어?
또 한 명 무인텔 다니겠다.
아, 저녁 무인텔?
제가 너무너무너무 좋아하고 하지 않으면 온몸이 간지러운 일을 하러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옵니다.
온몸이 간지럽다고? 온몸이 간지러우면 씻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안 씻어서 그런가?
전혀요. 왜냐면 연기 생활 하다 보면 뭐 지방 출장도 가고 다음 스케줄로 넘어가야 되는데 집에 못 올 때 이럴 때 자주 이용했던 데가 무인텔이라 이렇게 막 불편하거나 막 무섭거나 이런 거리감은 없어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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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여보세요?
대표님.
네.
저 가는 중이에요.
설인아 씨, 그냥 고기 먼저 먹으면 안 돼요?
어, 전 좋죠. 고기가 돼 있어요?
고기?
모닝고기. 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 고기 때리는 거 좋지요.
단백질이잖아.
네.
어.
고기는 지금 하면은 한 삼십 분 안에 먹을 수 있어요.
음, 맛있겠다. 전 좋아요.
지금이다요.
와우. 와우.
아유.
음식이. 아. 완전 미국이잖아, 지금.
캘리포니아.
나 침 나와.
아, 저 기계.
어, 맛있겠죠?
돈마호크 너무 맛있지.
돈마호크?
네.
아, 진짜 대박이다.
먹어도 되죠. 우와.
코크는 위에 있나요? 가져올까요?
네, 위에 있어요.
보드?
어,
어? 좀 타는데?
보드장이네, 보드장.
여기는 제가 일주일에 세 번이나 방문하는 세 번 이상 취미의 전부인 보드장입니다.
아, 스케이트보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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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와, 이런 데가 있어.
좋다. 한강에서 요즘 많이 타잖아요.
이건 날씨 좋을 때나 코치님 기분 좋으실 때 해주시는데 왜냐면 체력이 너무 소진이 많이 되니까 먹는 것도 좀 저희가 중점적으로 좀 하거든요.
그럼요.
야식도 많이 먹고 그 양평 맛집도 다니고 보드만이 아니라 보드로 사람들과 소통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서 제가 더 좋아하나 봐요.
아니 그러면 스케이트보드 타려고 무인텔에 짠 거예요?
네.
아, 대박이다.
그 전날에 무리해서 좀 신명나게 타고 그 다음날 또 타고 싶어서.
차 막히니까 그 근처에 잔 거야.
어떻게 하셨지?
근데 이거 되게 위험하지 않나? 이거 타다가 기절하는 사람도 있어.
그냥 걸어다니다가도 기절은 해요.
아, 노화구나, 노화.
노화, 노화.
건강검진 받아야겠네.
엄마 그 가야 되나?
와, 안 뜨거워요?
뜨거울 건데.
미쳤다.
맛있어요?
진짜 미쳤어요.
드실만해요?
먹을만 한 정도가 아니라 이거 팔아야 돼요.
엄마 그거 너무 맛있죠?
고기만 먹으러 갔대나.
고기만 먹어.
보드 안 타고?
아니, 배우는 척하고 고기를
아, 너무 아니래요. 저기가 배우는 집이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회원 등록을 해놓고 몇 번 넘어진 다음에 안 되겠습니다. 고기나 먹죠 그러면서. 아, 고기는 야외에서 먹어야 되거든.
근데 고기는 야외야.
고기는 야외.
솔직히.
아, 실내에서도 잘 드시잖아요. 뭘 야외.
너무, 너무 잘 익혔다.
에이에스엠알. 아.
잘 드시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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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드시네. 아이고.
고기 더 드릴까요?
네.
아니 보통 타고 먹어야 이게 순서가 좀 맞지 않나? 되게 신기하네.
난 좋은데 뭘 그래.
너무 좋아요.
난 너무 좋아.
그럼 집에 가서 거꾸로 봐.
내가 끼로 봐야 돼. 어, 그럼 맞지.
아 그러면 순서가 좀 맞겠다. 그러니까. 무인텔 가서
말은 못 알아듣겠지만 거꾸로 봐.
그렇지.
저는 일단 그럼 수업 준비 좀.
이거 하나만 먹고 갈게요.
아, 네네.
네. 생각하는 것보다 체력 소모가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음. 미리 먹어두는 거예요.
그렇지.
네. 선생님 갔으니까.
아우, 미치겠다. 아우. 근데 진짜 채소 안 먹는다.
네,
상추를 건들질 않아.
그거 나중에 혈관 막혀요, 저렇게 드시면은.
그거 걱정할 나이는 아니야.
멀쩡한 사람 피를 막아요.
아니, 여배우한테 얼마나 찢냐고 그러고. 혈관
걱정돼서 걱정돼서. 고기 몇 점 뜯었다고.
맞아.
아우, 요즘 빠진 곡이에요.
조니 스티브.
오.
Zombies and anything that goes bump in the night. If you need me, just call me. You know I'm gonna be right.
약간 그 스케이트보드 게임하는 것 같다, 이렇게.
아,
캐릭터 딱 골라가지고.
아니 보드 잘 타면 좀 멋있, 멋있게
어, 멋있지.
저 멋있고 싶어서 타요.
뉴욕, 뉴요커 같아 좀.
네. 아직 보린이에요.
아, 그래요?
보드 어린이.
음, 크네.
몸풀기부터.
오. 오. 아, 에이브릴 라빈 진짜 오랜만이다.
아, 나 에이브릴 라빈. 아, 이 노래 트니까 진짜 하이틴 드라마 같다.
진짜. 어, 잘하네.
미국 청소년 느낌이다. 하이틴.
아, 완전 여자 주인공 재질이죠.
그렇지, 그렇지.
오.
와,
재밌을 것 같아. 오, 오.
오, 좋았어, 좋았어. 예. 다리 풀리겠다.
오.
저거 멋있다, 저거 멋있다.
준비되셨어요?
완벽히 됐습니다.
Rock to 하러 갑시다.
Rock to?
Rock to가 뭐야?
Rock to fakie는 뭐예요?
Rock to fakie라는
우와.
아, 이거 본 적 있어.
일단 스펀지하고 스펀지 한 다섯 번.
갑니다. 깔끔.
깔끔하네.
깔끔.
어, 완전.
오.
근데 바로 tail 가야 되나?
Tail은 뭐야?
어, tail.
방금은 이렇게 앞으로 왔잖아요.
네.
뒤로 돌아오면서 tail, 꼬리라고 하죠. 꼬리를 탁 위로 올리는. 네.
아.
이거 어떻게 해?
무서울 것 같은데.
침착하자. 넌 할 수 있어. Rock to하고.
Rock fakie.
아우.
안 무서워요?
무서워요?
어, 나 엄청 무서울 것 같아.
하겠는데 왜?
아, 돈 마크 너무 많이 먹었나?
아유, 무서워. 아유, 무서워.
잘 되는데 안 되더라고요.
아.
오, 열심히 한다.
오, 진짜.
대회 나가는 사람처럼 하네.
어, 돼간다. 조금씩 돼간다.
너무 신기하다. 아이고.
마지막 한 번만 더.
진짜 쉬워 보이는데 진짜 어려운 기술이에요.
보기도 어려워 보이네.
저기 어려울 것 같아.
저기 약간 무릎이랑 괜찮아요. 여기 다 나갈 것 같은데.
바지가 커서 그런데 안에 다 보호 장비 하고 있고.
아, 뭐
마지막 한 번만 더. 안 돼, 안 돼. 지금, 지금 포기하면 안 돼요.
우뚝 서. 곧은 나무처럼.
드라마 좋지.
근데 혼잣말 진짜 많이 해요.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해요.
아, 중요하죠.
네.
됐어.
오! 오! 잘하네.
오!
감이 딱 왔네.
한 번 했을 때.
아이고.
아, 기깔나게 하네.
스물다섯, 스물하나.
아, 약간 반올림 느낌도 있어.
진짜 청춘 드라마 같다.
어.
그러네.
어.
어, 지금 섰다, 섰다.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슬로우 잡아줬네.
어, 너무 멋있다.
이야, 뮤직비디오네.
아무도 모르겠죠. 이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오, 됐다.
와.
오, 저 있어 보이는데?
오케이, 좋았어.
어휴.
어떻게 돼?
오케이, 좋았어. <laughs> 그럼 저 위에 갑시다.
네.
위에?
브리트니 스피어스? 아, 정말 오늘 선곡 좋네요. 네.
She's a star. Cry, cry, cry.
어디 타요, 대표님?
바로 출발해 보세요.
어휴, 저 계단은 어. 무서워.
난 보기도 힘들어.
야야야야야.
바지야, 긴장하지 마. 왜 내려가?
긴장했어.
이때 바지 내려가면
똑같은 거죠. 자세 똑같고.
아,
안 쫄면 되고.
네.
어, 이거 무서운데, 이거.
아, 무서운데.
세게 밀어보세요, 벽. 오, 오.
네. 와, 업타운 거야. 아, 처음인 거죠, 지금?
네, 세 개는 처음이에요.
자, 랜딩하고 왼발 힘. 지금 착, 착지할 때 이렇게 하고 있어.
랜딩하고? 아, 이렇게 이쪽으로.
자, 스펀지 뺍시다.
스펀지 빼자고?
잘하고 있는 거죠?
어, 엄청 잘하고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너무 재밌잖아.
진짜 아팠을 것 같은데?
아픈 내색도 안 하셔.
진짜 뭐, 뭐 무슨 일 있었어요? 별거 없네. 넘어지면 되네.
어휴, 아야야야야, 나 들었어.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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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우, 내 동안이 아우, 왼쪽으로 나갔네. 아유, 멍들었겠다.
여기 높은데.
기본적으로 겁이 없으시네.
계속 거꾸라져요. 백 퍼센트 넘어져요. 처음 해보는 동작들은 넘어진다는 걸 미리 인정하고 타야지 이제 겁 안 질리고 하더라고요.
바닥을 좀 푹신한 걸로 하면 안 되나?
말이 되는 소리.
그럼 왜 타요 그거를?
강아지 그 바닥 같은 거 매트.
그럼 바퀴가 안 가지.
아니, 애들 뛰어다니는 매트.
그래, 꼼, 꼼대가루 좀.
아유, 그나저나 어딜 가든 동물 생각만 하네.
자나깨나 동물 사랑이지.
똥을 처음 했는데 뭐 이만큼 한 거 엄청 잘하신 거야.
아, 처음이야.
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승부사다, 승부사.
마지막 진짜. 욕심 버리고.
내가 더 떨려.
오! 퇴근!
아니 세상에. 아니
잘하네.
저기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거든요.
저기 올라가.
저게 더 신기한데요, 저는.
기분 째진다. 여기 어떻게 내려가지?
어떻게 올라간 거지?
어떻게 올라온 거야, 저게?
어떻게 내려가요?
뒤로 돌아서.
이렇게?
아니, 그 올라간 김에 드라이빙 한 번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어.
들어?
가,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중정적이시네.
되게
원래 저렇게까지 넘어지면 욕 한 번 해야 되거든요.
고생하셨습니다.
야, 일 박 이 일을 보드를 탔어요.
어? 바지 찢어지기 일 초 전.
어?
아이고.
바지.
에너지가 넘친다.
얘도 고생했네. 엉덩이 아파가지고 지금.
아우, 내 엉덩이가 아파. 저렇게 아픈데도 좋은 거잖아요.
너무 행복하죠.
저게 취미지, 진짜.
아우, 감사합니다.
집에 가서 오늘 저녁에도 찜질하세요, 계속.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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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번 주에 봬요.
또 가요?
네. 무조건 또 가요.
아, 저건 진짜 완벽히 빠진 거다.
와, 진짜 짱 아파. 와.
근데 좋다. 무언가에 저렇게 팍 빠져있는 게.
어, 엄마. 응. 나 가는 중인데. 응. 줄리 끈까 했어?
응? 응. 줄리가 누구예요?
제가 제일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아, 나 그리고 기술 성공했어, 엄마.
아, 진짜?
쟤 지금 기분 짱 좋아.
아이고, 국가대표 선수도 아니고.
엄마들은 걱정하시지.
걱정하시는데 제가 좀 행복해하니까. 주차하고 전화할게, 밑에서.